정답!
정답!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게 포인트인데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Town hall meeting?
햄을 넣는다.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의도한 거대로 가고 있나요, 소영 매니저님?
아니요, 전혀.
제가 뭐.
전혀.
자, one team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자, one team 프로그램의 세부 프로그램. 손에 번쩍 드시고 세 가지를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소영 매니저님!
맴투게더, town hall meeting?
탈락입니다. 자, 다 이찬 매니저님, 기회는 이찬 매니저님 A로 갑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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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넵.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게 포인트인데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아하. 아, NG 내지 말아주세요. 손 빠질 것 같으니까. 노동의 업무를, 네, 감사합니다.
자, 시작!
맴투게더 town hall meeting after workshop.
애터보샵! 정답입니다. 애프터보샵 정답! 우후! 애프터보샵 정답! 우후!
감사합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자, 우리 소영 매니저님 괜찮으세요?
아, 네, 너무 좋아요.
아, 아직 괜찮으시죠?
너무 좋고, 네.
자, 우리 뭐 퀴즈 두 번째 문제입니다. 행복나눔재단의 장점 세 가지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장점을 생각해야 되나요, 지금?
아, 너무 많은 장점이 있다 보니까.
정답 이소영 매니저님.
원팀 프로젝트가 일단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재단에 샤워 시설이 또 있습니다.
샤워 시설. 네.
네, 샤워 시설이 있어서 아침에 운동을 하고 오면 재단에서 샤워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또 있고요.
아, 네. 말하면서 생각하지 말고 빨리 얘기해 주세요.
네네.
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맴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이런 <laughs> 회의실 공간이 아이룸 책을 읽을 수 있는 휴게 공간이 너무 잘 되어 있다.
네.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정답인 것 같으세요?
정답이 아닐까.
네, 세 가지 장점. 정답 인정하겠습니다. 정답. 야, 좋습니다. 세 가지 장점. 야, 좋습니다. 세 가지 장점. 정말 막 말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았는데 말씀 못 하셨어요.
너무 많았어요. 너무 많았어요.
네, 저 우리 이 자리를 빌어서 세 가지 장점. 정말 이거는 꼭 얘기하고 싶다.
첫 번째는 저희 조직 문화 자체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실패를 통해서 성공을 지향, 아, 다시 하겠습니다. 실패를.
아, 지금 실패한 건데.
<laughs>
이게 실패야, 이게 실패야. 이게 실패야, 이게 실패야.
소셜 섹터 쪽에서 일을 하고 싶은 그런 사회 초년생들에게 뭔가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나 아니면 무슨 경험 같은 거 있으신가요?
경험이라고 한다라면은 작은 처음에 이제 기부 같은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기부를 하면서 이제 비영리 단체나 사회적 기업들과 좀 연을 이어가시고 제 생각에는 조금이라도 방학이나 이럴 때 여러 가지 영리 쪽의 인턴도 좋지만 인턴도 하시고 사회적 기업이나 소셜 섹터 쪽에서 인턴이라든지 여러 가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일들을 해보는 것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팀장님 재단에서 이제 누군가 이제 뽑으셔야 되는 상황들이 있잖아요.
아, 네.
그때 어떤 가치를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지 너무 궁금해요.
저희가 재단이 어떤 영리 기업이 아니라 어떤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곳이다 보니까 무작정 그냥 좋은 일 하고 싶어요 라기보다는 정말 본인이 고민을 많이 해서 내 인생에서 이런 걸 가치로 가져가고 싶다 하는 걸 많이 봅니다. 얼마큼 깊게 고민했냐를 보는 거. 그런 분들이 조금 더 일을 더 열심히 하시고 더 길게 하시고 더 좋은 성과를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퀴즈! 저희가 지금까지 inside 행복나눔재단 총 3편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각 편의 주제는 행복나눔재단이 추구하는 핵심 가치 3가지를 담았습니다. 자, 그 3가지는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자, 무엇일까요? 핵심 가치 3가지! 자, 10초 드립니다. 자, 네, 그렇게 HR에서 매번 공지사항을 통해서 이야기했던 바로 그 단어들.
어, 어.
워크샵 프로그램 할 때 그렇게 막 귀에 때려 박았던 그런 단어들.
아, 이게 제가 문제가 조금 헷갈려가지고.
아, 문제가 헷갈릴 게 없어요. 네, 저희가 요 문제, 이 문제가 오늘 하이라이트인데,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정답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아, 저 유튜브 기준으로 저는 해봤습니다.
네, 장윤지 매니저님, 저 HR 담당자 지금 표정이 햇빛이 돼서 지금 부들부들 떨고 있는 저 손!
네.
자, 첫 번째 써주신 거 볼까요? 자, 우리 소영 매니저님 거부터 보겠습니다. 자, 끈끈한 조직 문화. 네, 우리가 끈끈. 네, 자, 우리 좀 상식적으로 끈끈하다는 단어를 저희가 재단의 인재상 이런 거 할 때 핵심 가치 넣을까요?
아니죠.
아니죠.
근데 뭔가는 추가해야 될 것 같아서.
상식적으로 아니죠. 끈끈한 조직 문화 아니고요.
네.
자, 치열한 고민. 치열한 고민 정답이에요. 치열한 고민 정답. 자, 두 번째로 써주신 거 열린 소통. 열린 소통? 열린 소통. <laughs> 나도 확인. 네.
아,
열린 소통, 열린 소통 정답입니다. 열린 소통. 자, 좋아요. 소통, 소통, 소통인데 열린 소통을 하자라는 거.
오.
자, 이창 매니저님 패배를 직감하신 것 같은 표정인데요.
네. <laughs> 네, 해외 직감.
네, 첫 번째 못 썼죠. 아주 깜짝 놀랐어요. 실패를 용인하는 문화. 이게 실패야, 이게 실패야. 실패 너무 좋아하세요. 네. 네, 실패를 용인하는 문화 아닙니다. 자, 그다음 원팀 프로젝트 아닙니다. 자, 우리가 정답은 치열한 고민, 지속적 실행, 열린 소통, 이게 순서가 또 있어요. 치열한 고민, 지속적 실행, 열린 소통, 이 세 가지. 제가 사실은 정말 틈날 때마다 저희가 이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틈날 때마다. 일단 두 문제를 맞히신 소영 매니저님의 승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우후! 좋아요. 네, 시원한 여름을 날 수 있는 선풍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일단 제가 생각보다 많이
자, 우리 선풍기의 여세를 몰아서 우리 행낮의 삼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같이 한번 띄워볼까요?
네.
하나, 둘, 셋. 행!
행,
행복을
나!
나.
나눠주는
설마 하나, 둘, 셋, 제.
재단 인싸가 되겠습니다.
예, 네.
오! 땅.
자, 우리 이창 매니저님 준비되셨나요?
어떤?
행낮제 삼행시.
아, 물론입니다.
행낮제 삼행시 운 한번 갈까요?
행.
하나, 하나. 안 해봤어요? 네.
아, 죄송합니다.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행.
행.
행복 나눔재단에는 말이죠.
네, 뭔가 좀 재밌는 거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자, 하나, 둘, 셋, 나.
제.
아, 죄송해요. 아, 나가 맞네. 안 해봤니? 아, 예, 좋아요. 네, 파이팅 하시고. 네, 한번. 네, 긴장.
아, 웃겨.
아, 네. 긴장했나봐요.
지금 업무 시간이잖아요, 지금.
아, 네.
네, 업무 현장.
아, 네네.
네, 업무 현장. 하나, 둘, 셋, 나.
나.
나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
제.
재미있고 알찬 HR 제도가 있다는 사실을.
아, 네, 일단 뭐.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네, 아, 좋습니다.
너무 감명 깊었다.
네, 아.
와, 눈물 난다.
행복나눔재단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실험적인 사회변화 프로젝트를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inside 행복나눔재단 여러 가지 영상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nd, tell me all your secrets. Me in on your wildest moments.
안녕히 계세요. 네. 박수 치고 끝내면 되겠다. 네.
Colored trees with yellow leaves move me. Dancing roofs, your painted red shakes the room. When I get there.